안녕하세요, 킴미르입니다. 오늘 이천이십오년 오월 삼일 오늘 주말이고요. 오늘 일찍 출조하려고 그랬는데 전국적으로 오늘 비가 와서 일찍 출조 안하고 지금 시각은 지금 열두 시 반 정도 됐는데 이제 대구에서 거제로 가고 있습니다. 오후 되면 비 예보 그친다는데 오늘은 그냥 도보권에서 그냥 잠깐 워밍업 정도 해볼 거고요. 내일은 아무래도 지세포권에 뜬방 들어갈 예정인데, 뭐 뜬방이 자리가 있으면 뜬방 들어가고 아니면은 아마도 갯바위 쪽 들어갈 예정입니다. 오늘은 조금 흐리고 비도 오고 내일부터 날씨가 엄청 맑아지네요. 일단 화요일까지 빨간 날이다 보니까 화요일까지 있을지 아니면 월요일날 철수할지 일단 아직 미정입니다. 그냥 이박 삼일 캠핑 겸 낚시도 하고 뭐 지인분들이랑 같이 고기도 구워 먹고 놀라고 거제로 내려가고 있습니다. 일단 거제로 내려가서 다시 영상 켜도록 하겠습니다.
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과속에
네, 통영 아이씨, 이제 통영 아이씨 내립니다. 이쪽에는 그래도 비가 많이 그쳤네요.
통행료는 천구백 원입니다.
오늘 촬영을 할 수 있을지는 일단 현장 가서 한번 다시 상황 보고 방송을 켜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, 킴미르입니다. 구조라 방파제에 도착하니까 비가 거의 그쳐서 어, 준비하고 들어왔고요. 여기는 구조라 이 번에서 삼 번 그 중간 정도 외항 자리입니다. 오늘 사용할 로드는 가마가츠 일 호의 오공 로드고요. 릴은 이십이 토너먼트 엑스에이치 삼천 번 릴이고요. 원줄은 semi floating 일 점 칠오 원줄이고, 목줄은 일 호 목줄을 시작해서 일 점 오에서 이 미터 정도 해서 사용할 거고요. 바늘은 가마가츠 삼 호로 시작해서 찌는 기자쿠라 신형 찌인데 제로 십이라고 표기되어 있는 기울찌 사용해서 한번 오늘 벵에돔 사냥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빨리 오세요.
네. 올라오는구나. 어, 모래 들어가면 안 된다. 모래 들어가면 안 된다. 모래 또 들어갔다. 와, 모래 또 들어갔다. 모래 들어가 터졌다. 아, 이거 모래 들어가면 들어갑니다. 네, 나온데 초리 때 제가 턱가위를 빠져가지고 접었어요. 지금이 딱 한참이라고 딱 나올 시기인데 양쪽에 좀 나오긴 계속 나와요. 근데 몰이 여기 아직 많아가지고 모래 계속 가면 빠지네. 눈이 오랜만에 왔는데 눈에 걸리고 있다. 여기 구조라방파제 오늘 늦게 와가지고 비 때문에 일부러 늦게 와가지고 구조라방파제 없어. 내일은 땡방 갈지 아니면 이게 상림권에 갯벌 갈지는 모르겠어요. 너무 처음 오는데 또 저녁 먹으면 돼. 잠시만요. 요거 그치 놔놓고 옮기면서 바다 쪽으로 주고 있습니다.
일타 이피.
뒤에 있네. 제, 제 뒤에서 저 위로 한 일 미터 보내는데 너무 있어야 되네. 나가네. 와, 이거 뭐. 물고 가만히 있노? 으쌰. 물고 가만히 있노? 삼킨네. 어씨, 커트 가름데.
잘 가이. 좋아.
가만히 물고 있네. 아, 있습니다, 있습니다. 아니, 이거 저 라인 빼놔놨거든요. 소리 계속 나가지고.
음.
아, 사이즈 좋네요. 와, 아. 어, 사이즈 좋다.
십마리까지 간다.
와, 똥으로 갑니다.
사이 좋다.
이 정도 잘 나오는데. 오씨. 진짜.
지니까.
어두워지면은
응.
수기는 더 이상하네. 아, 아니야. 자, 이제 빵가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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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대 왔네.
그러던 피해졌네.
오씨. 오, 깜짝이야.
왔다.
와, 대, 대통 치길래.
그 정객이네.
아.
잡아놔라.
오씨. 와, 저기 크다.
그러니까 잡아놔라.
어, 쳐봐라, 씨. 아, 아. 전기도 커요.
좋다.
이거 사만 엄청 비싸서 가격 대비 괜찮긴 해요. 엘씨는 중고로 있는데 도래, 도래 저거 뜨는 도래예요. 저거 그거 뭐고 듀엘 거 플라스틱 도래. 제가 도래 다는 이유가 그 뭐고 목줄질 하려고 도래 써요.
<laughs> 아무리 잡혔어요.
들어갔다 들어갔다.
야갔다니까요.
그러니까 싹 들어간대.
이불로 계속 기다리는 건데 안 갖고 가요. 전갱이 같은데요.
어, 니 뭐 전갱이가 잡혀.
어씨, 씨발.
심하게 한다.
저번 안 계신가 봐요.
아이고 좀 낚시하네. 나 어느 잡고.
오늘 여기서 종료하고 내일 새벽에 일단 들어가지고 내일 오전 해 뜨면은 바로 킬 거예요. 이거 방파제에 계시는 분 다 나눔해 드릴게요.